자, 이제 대전 중구 리틀 야구단의 막강한 화력을 막아내야 될 대전 서구 리틀 야구단의 선발 투수 박정우 선수입니다. 충남중학교 1학년 학생이고요. 투수와 지금 내야수를 보고 있는데 한국의 커쇼가 목표. 좋아하는 선수 뭐 당연히 이제 클레이튼 커쇼라고 지금 쓰여 있습니다. 1번 타자 송석원부터 상대를 하겠습니다.
일단은 스피드가 굉장히 좋습니다. 박정우 선수.
예.
그다음에 약간 오버핸드보다는 약간 쓰리코타식인데 굉장히 어떤 그 순발력이라든가 이런 허리 힘이 굉장히 좋은 그런 투수입니다.
그렇습니다. 173cm의 신장 박정우 스윙 스트라이크! 박정우의 첫걸음은 삼진이었습니다. 2번 타자 신기하 선수입니다. 풀카운트 승부 신기하 스윙 스트라이크!
아하.
두 타자 연속 삼진.
자존심이 있죠.
예.
승패를 떠나서 권영이 너 그러면 나 박정우야 이거거든요.
나는 <laughs> 예. 아, 강한 공 좋아요.
예.
4구 변화구 스윙. 자, 낫아웃 상황에서 삼진 처리해냈습니다. 아, 박정우 선수가 대전 중구 리틀 야구단의 1, 2, 3번 세 타자를 3자 범퇴 이닝으로 빠르게 끝내면서 1회를 마쳤습니다. 1구는 볼이었고 2구째입니다. 2구 타격 오른쪽에 떴습니다. 우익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김지호가 처리했습니다. 아직 스트라이크를 집어넣지 못하고 있는 박정우 선수.
제가 감독이라도 하나 더 기다리라고 사인을 내겠습니다. 그렇죠?
자, 이번에는 그러나 돌아갑니다.
예.
뭐 괜찮아요.
예, 스트라이크, 예.
대문초등학교 6학년 학생이고요. 몸쪽공 약간 타이밍이 좀 늦었습니다.
아하. 그렇죠.
예.
치고 달리기 작전이 나왔거든요.
네네. 좋은 찬스를 맞고 있습니다. 풀카운트 몸쪽 공을 끌어당겼습니다. 숏바운드 처리 안 되고 태그 아웃입니다.
수비 위치를 이동해주고 있습니다.
예. 아, 계속 꽂히네요.
아.
수로 선발 출장하고 있는 박근호 선수 3구째 약간 높았습니다.
오호.
그 사이에 2루에 있던 윤나혁이 도루 성공 3루에 들어갔습니다. 실점 위기. 원투 스윙 삼진 아웃. 결정적인 위기를 또 하나의 삼진으로 모면하고 있는 선발 투수 박정우였습니다. 대전 중구 리틀 야구단의 3회 말 공격입니다. 9번 타자 김현우 선수부터 시작되고 있고요.
자, 변화구에 대한 대처. 자, 바로 <laughs> 예.
아, 그러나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끌려 나왔습니다.
예.
예.
높은 공에 자기도 모르게 의도하지 않게 스윙이 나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벌써 삼진을 5개를 지금 잡아내고 있는 박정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의 삼진, 이제 두 번째 타석을 맡고 있는 송석원.
자, 공을 예, 지키고 1점이 결승점이 될 수 있습니다.
빠른 공, 스트라이크.
오늘
아직까지 0대0 스윙
대처를 조금 빨리 해야 돼요.
2-2 밀었습니다.
그렇죠.
약간 늦었어요.
예.
예, 밀려납니다. 투수 키를 넘지 못했습니다. 직접 토스. 박정우 선수가 직접 달려가서 1루수 전정일 선수에게 토스하면서 투아웃이 됐습니다.
아주 전력 투구하는 이런 모습, 예, 아주 좋습니다.
맞아요. 예. 번트 모션. 자, 이런 뭔가 좀 안 풀리는 상황에서는 이제 이런 시도들 아마 이제 프로야구 보신 분들도 다 종종 보실 텐데, 예.
아, 그럼요.
지금의 분위기는 온전히 지금 투수에게 끌려가는 분위기.
툭 갖다가 맞췄습니다. 좌측의 파울.
아, 박정우 투수 스피드 좋네요.
예.
예, 공에 힘이 있습니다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! 헛스윙 삼진 아웃. 삼진 6개째를 이번 이닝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로 처리하고 있는 박정우 선발 투수였습니다.